인원 사고는 누구에게나 인원 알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늘어서 한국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그 순간 진짜 혼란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 나라에서 오신 분들을 인터뷰해봤습니다. 그나마 저희의 카메라를 따라 그들을 솔직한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의 비용이 꽤 높고, 학생이기 때문에 월급이 적고, 언어 교류가 어려워서 한국에 가면 학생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 энэ хэвгээр үуч хурванд байсан байдан үеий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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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үеи

အကက်တရဖြစ်ပါတယ်။ဒါထက်ကြီးမားတဲ့ပြဿနာကတော့နိုင်ငံခြားသားတယောက်အနေနဲ့တဆိုင်ရောက်ဥပဒေများနဲ့မိမိရဲ့အခွင့်အရေးများကိုမသိရှိခြင်းဖြစ်ပါတယ်။အဲ့ဒီအချက်လက်တွေကိုဘယ်ကနေဘယ်လိုရယူမလဲဆိုတာမသိရှိခြင်းနဲ့ကြီးမားတဲ့အကက်ကက်တစ်ခုဖြစ်ပါတယ်။လုပ်ငန်းခွင်မှာတိုင်ရာရတဲ့အခါညင်သာချေရောက်ရမယ်အခြေအနေဖြစ်ပေမဲ့ဘဒုစီမာအကူအညီတောင်းခံရမလဲဆိုတာတွေကိုမသိရှိခြင်းမိမိရဲ့အခွင့်အရေးကိုဘယ်လိုတောင်းဆိုရမလဲမိမိရဲ့ရပိုင်ခွင့်တွေမိမိရဲ့အခွင့်အရေးကိုဘယ်လိုတာဝန်ရမလဲဆိုတာတိပုရန်အတွက်နိုင်ငံခြားသားတယောက်အနေနဲ့အလုံးအင်မတန်အခက်အခဲဖြစ်ပါတယ်။နောက်ဟန်ကီးဘုတ်တူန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사고를 당했을 때 실제로 마주하게 되는 형식적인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한국에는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성남시 가족센터입니다 성남시 가족센터 주소는 성남시 수종구 다리로 59, 수종 커뮤니티 센터 1층에 있습니다. 태평요 4분 축구에서 나와 덮보로 야시 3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처남에 거주하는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그리고 다문화 가족을 대상으로 생활, 의료, 법률 관련 의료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다가 사고로 다쳤을 경우 이곳에서는 의료 상담, 의료 통역, 그리고 긴급 상황 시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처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센터에서는 의료비, 생계비 등 일부 긴급 경제 지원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 질병 예방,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외국인에게 기초 의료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활 측면에서도 산소에서는 상담 및 통역 지원을 제공하고 생활 정보 제공, 생활 접근안내, 그리고 일상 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에 대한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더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이곳에서는 중국어, 베트남어, 브리빙어, 캄보디아어, 영어, 태국어 등 다양한 언어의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다가 갑작스러운 사고나 어려움을 겪었을 때 도움이 필요하지만 누구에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를 때 손난시 가족센터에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